한 시대를 풍미하던 가수였음에도 씨야 출신 이보람에게는 여전히 빚이 있었다. 사 일 방송된 엠비씨 놀면 뭐하니? 에서는 육팔봉, 유재석과 열두 명의 더블유에스지 멤버들이 모여 회의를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멤버들은 나는 이번 WSG워너비 활동을 통해 더 뜨고 싶다는 공통 질문을 받았고, 윤은혜를 제외한 열한 명 모두가 전부 그렇다를 의미하는 버튼을 눌렀다. 그중 이보람은 이번 활동을 통해 빚을 갚고 싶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신봉선과 김숙은 씨야 활동 당시 행사도 많이 했는데 빚이 있냐며 물었고, 이보람은 활동할 때 돈을 많이 못 벌었다. 아빠 차도 오래돼서 새 차로 바꿔드리고 싶다고 말하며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보람의 고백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슈가맨 삼에 출연했던 씨야 멤버들이 했던 말에 다시 한번 이목이 집중되었다. 데뷔곡 여인의 향기로 최단 시간에 일 위를 기록했다는 타이틀을 얻었음에도 정작 본인들은 너무 바빠 일 위를 했다는 사실조차 몰랐다고. 이어 그들은 일 위를 했음에도 신문지를 깔고 컵라면과 시리얼을 먹어야 했음을 고백하기도 했다. 이보람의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행사비만 해도 얼마를 받는데 말이 안 된다, 정산을 어떻게 한 거냐라는 댓글을 달며 안타까워하고 있다. 한편 이천육 년 데뷔한 씨야는 사랑의 인사, 미친 사랑의 노래, 여성시대 등 다수의 곡을 히트시키며 이천 년대 후반을 대표한 가수 중 하나로 자리매김한 바 있다. 문혜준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